아, 점프맵은 무슨 점프맵이야. 점프만 할 수 있으면 됐지.
그래, 아, 우리가 뭐 점프맵 언제 뭐 그렇게 뭐 티어 뭐 이런 거 했다고 뭐 그냥 다 집어쳐.
그래.
아니, 요즘 점프맵에 대해서 너무 나태해진 것 같아.
응?
응?
솔직히 최근에 점프맵 연습도 잘 안 하는 것 같고, 아, 나 최근에 점프맵 하는 것도 못 봐가지고 지난번에 꽝님이랑 대결할 때도 있잖아. 어? 모모 누나 막 점프맵 꼴찌하고.
아, 아니.
아, 진짜 그거 그건 그래.
아, 그건 그래. 모모는 태생부터가 나태해졌어.
깜깜해. 뭐?
그래. 아, 그럼 모모만 하면 되겠네.
그래.
아, 근데 그것도 그런데 우리 고고프렌즈 점프맵 실력 요즘 별로 안 좋다고 느끼고 있거든.
어?
와!
아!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아! 아, 이게 맞아!
안돼!
이름하여 팬케이크 난이도 차트 월호.
와!
아!
심지어 월홉을 가지고 왔어.
어?
야, 여기 난이도 봐, 난이도.
아!
어?
야, 이거 뭐지 이거?
익스트림까지 있어.
부담이야.
아이, 괜찮아. 우리 고고프렌즈인데.
아, 그래, 할 수 있겠지?
어, 오랜만에 우리 이거 실력을 증명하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정도는 그냥 이렇게 자.
좋아, 좋아. 그래, 이
오!
아, 이거
정도, 이 정도 일 차.
야, 이 정도는 모몬도 해.
쉽다. 이건 나도 한다니까.
그래. 자, 이거, 어, 어,
자, 이것도 이렇게
파, 파.
어, 어, 자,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냥
아, 오늘 월홉이 잘
아, 쉽구만.
되는구만. 빠.
붙네.
이 정도는 원래 쉽다 이런 말이야.
형사장 보고 있어? 어?
그치, 원래 쉽지.
어, 난이도가 cakewalk란 말이야. Cakewalk. 어?
어, 뭐지?
<clears throat> 어, 아,
오빠 떨어졌어. 아,
아, 잠깐만.
어?
아,
아, 자, 자, 자.
아!
자, 다들 잘 해봐.
그래.
다들 나태해져가지고 안 되겠네.
어, 모양문 저거 봐라, 저거.
아, 이거 못할까봐.
어?
파! 아, 이 정도
오!
오!
하잖아.
오.
자, 이거, 우리 이거.
아!
아, 진짜. 이것들 때문에 이거 우리가 나태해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어, 자, 맞아 했잖아. 실수, 실수.
어, 좋아, 좋아. 실수, 실수 인정.
맞아, 실수는 있을 수 있어.
어, 실수 실수?
어.
여기 실수 인정?
어, 실수 인정.
아, 근데 우리 너무 잘하는데 이거 나태해진 거 맞아?
그래. 야, 그냥 그 빡종타를 꼴찌한 모양몸만 나태해진 거야.
<laughs>
아니야, 나 요즘 물 올랐다는 얘기 많아.
물 올랐는데 어디 갔어?
아, 잠깐만
맞아, 어디 갔어?
<laughs> 뭐야, 진짜 어디 갔지?
기다려봐. 아빠.
와, 초록 색깔까지 왔다.
우와. 아예.
우리는 지금 쉽다? 우리 레벨 이제 쉽다야.
아직은 일렀어. 이제 쉬운 난이도야, 쉬움.
아, 이제 저 선생이 누구야? 선생이 저 잘못 가르쳐서 그래. 저
그래.
준브레드, 준브레드.
선생이 쓰레기 같아서 그래.
<laughs> 야, 평학이 떨어졌어.
어, 뭐야? 어, 평학이 어디 갔어? 어, 평학이 어디 갔지? <laughs>
맞아, 이거 선생 문제야. 아, 됐다.
뭐, 뭐라고?
아, 좋아.
자,
아, 이거 다 떨어진다. 아이고.
자, 이렇게, 어? 이 정도까지는 쉬워요.
파.
아, 이 정도는 그거 쉽지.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는 쉬워. 이 정도는 쉬워. 아, 어쩔 수 없어.
어.
모모는 이제 끝이야, 얘들아.
파.
오!
뭘 끝이야?
어.
오.
넘어왔는데.
자, 이렇게 초록까지는 우리 다 가야지.
나 못 올 줄 알았는데 왔어.
야, 모양몬 한번 먼저 보내보자. 어? 부담 한번 줘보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비켜봐.
뭐야? 야, 야, 모양몬
내가
오오오오.
가다.
보여줄게.
여기 출발.
가봐, 가봐.
어디로 가는 거야?
아, 한 번에 하겠지.
어? 어, 어디요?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어디로 가냐니, 여기지, 여기.
아, 알아, 알아, 알아. 자, 파, 파.
와!
오,
완전
오!
오.
잘하는데?
어렵다. 이것도 파, 파.
아,
어, 큰일 났다 여기요. 자, 자, 빨리 올라오시오. 아직 갈 길이 멀어.
아, 여기를 어떻게 올라간 거야?
안 돼! 흐름 끊겼어!
아, 진짜.
안 돼!
어?
예!
아, 네, 이래서는 안 돼. 뭐, 어, 고고프렌즈 안 된다고.
아, 나도 같이 가!
아, 나 모몬급 될 뻔했잖아.
와, 진짜 모몬급 되겠어.
와, 진짜 아르지 큰일 날 뻔했어, 방금.
오, 다행이다.
아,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오, 어떻게 됐네.
나도 왔다. 파!
뭔지 먼저가 뭔지.
어, 모모치 먼저 가.
그래, 모몬 보여줘.
파!
보여줘.
보여줄게,
더 이상
오, 오.
파!
꼴찌 모양몬이 아니라는 걸
파!
자, 오.
보여줘.
오!
야,
요! 됐지? 자, 이제 인정해.
성장했어.
어, 가, 빨리.
어?
빡! 빡! 야!
오, 아유.
아, 아유. 야, 아유, 왜 하는 거야, 뭐, 모찌엘은.
빠이빠이. 어, 예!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야, 너
에.
아, 뭐야.
야, 예!
아니, 요즘 진짜 실력이 줄어든 게 맞는 것 같은데?
야, 아, 아우, 야, 우리가 너무 잘 먹고 잘 잤나봐.
아, 어.
그래, 너무, 너무 편하게 지냈어.
어? 이번에 우리 여,
어, 야, 평학이 떨어졌어, 평학이도.
아, 나도 물 들었나 봐.
아, 여기로 가는 사람은 하수야.
<laughs>
여기로 가야지.
그래, 이쪽이야.
맞아, 이쪽으로 가야지.
어?
어?
오늘부터 고고프렌즈 월홉 일등은 제가 하겠습니다.
안 돼!
뭘 내가 해?
뭔 소리야? 나 할 거야.
꼴등하는 사람 바보.
야, 꼴등한 사람은 진짜 반성해야 돼, 이거.
아, 안 돼!
바보야.
내가 꼴등이 되다니 안 돼! 안 돼!
어?
어?
아름이도 꼴등.
월홉이야, 월홉!
이게 길이야? 아, 나이스!
우와!
예!
여기, 여기.
아름이는 바보인 걸로 가자.
안 돼! 난 바보
아, 큰일 났네.
야, 이제, 이제 중간이야, 중간.
아니야!
아,
이거까지는 깨야지 이제 평균 된다 이런 거야. 이 비엔나 대원들도 엄청 잘하더라고, 월홉을. 이 정도는 해야지.
어, 그래? 이 정도는 해야지.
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에?
아니, 다들 이렇게 잘한단 말이야?
이렇게, 어, 평학 보고 있지.
타!
어.
에?
에.
아, 이거나 봐라, 진짜.
<laughs>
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뭔데, 뭔데, 뭔데?
자, 아, 아.
아, 다들 나태해가지고, 정말.
야! 모몬 똥 묻었다, 이제 우리!
올 생각이 없네.
죄송합니다. 모모들 스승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어?
아, 빨리빨리
아!
와,
다녀.
타이밍 맞춰서?
좋았어.
오케이.
아름이의 도전.
뭐야, 이거 진짜로 꼴찌가 된 거야?
아니야, 난 꼴찌 아니야. 나는 초능력을 쓸 수 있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짜잔. 아.
<laughs> 이런 게 어딨어?
뭐야? 순간이동을 하네?
자, 이렇게, 어? 아까 내가 봐준 거였어.
아, 평학이 미끄러진 거 봤어, 방금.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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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거 수장도 이거, 어?
평학이가 미끄러져?
이거 뭐야, 수장이 아니라 그 뭐야?
아, 나도 요즘 열심히 연습을, 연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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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아, 점프맨.
야, 모양몬의 똥이 이번에는 젤리한테 갔어.
에.
<laughs> 왜 내 똥이야? 다들 연습을 게을리했구만. 나는 그동안에 수련을 다 했다고.
뭐 보여줘.
자, 왜 <laughs> 이게 넘어갈 수 있는 거 맞을까?
어.
간다. 파. 야!
어.
<laughs> 이거 좀 어렵다.
아유, 저, 저, 저.
와, 이거, 이거, 이거 진짜 해고려운데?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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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올라가면 돼.
오.
야, 이거 어, 이거 어떻게 갔어?
봤지? 나는 안 녹슬었다니까.
오.
간다.
천천히 침착하게.
파! 파! 파!
오, 오, 오!
파! 파! 제발 살려주세요!
고고프렌즈 안 돼. 빨리 한 명이라도 와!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자, 봐, 나 점프 안 하고 하는 거 보여줄게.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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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뭔데 그거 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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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점프를 안 하고 왜? 야!
뭐 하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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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 문어 같았어.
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파, 파, 파! 야, 뭐야!
오!
와!
나 했잖아!
뭐야 왜 잘해?
오!
어?
동시에 두 명.
와!
동시에 올라갔다고! 이제 문제만 가면 되는 거야!
어, 두 명 먼저.
지옥으로 가네, 저거! 이거 딱 이렇게 딱 점프하고, 딱 점프, 점프.
어? 아, 이것도 쉽다, 그냥.
<laughs>
차, 차, 아이고.
어. 어, 아, 저 뭐야, 저거!
와, 여기 꺾였어. 엄청 어려운데? 와!
오! 그래도 할 수 있다.
아름이 실력이 점점 늘고 있어.
좋아! 아, 역시 저 이거 하류 두 명이구만, 하류 두 명. 어?
이래서 레벨 테스트 하는 거요.
그래, 레벨 테스트 하는 거야.
음.
아유.
이거 주기적으로 앞으로 레벨 테스트 해야 되겠어, 이거. 안 되겠어.
아유 됐다. 한 밟으면 뒤로
오!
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돌아간다.
<laughs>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나 진짜 잘한다.
야,
당신은
오늘
이거 머지않아 이거
누구야?
또 잡는다.
모양몬 찌엘이 이거 대결 한번 해야겠다, 이거.
대결 한번 가, 어?
침착하게 하나, 둘.
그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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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나 했잖아, 이거야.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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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오, 역시.
차, 차, 차!
어!
이렇게 된다고?
어허.
내 형은 믿고 있었어.
아, 나 형, 나 지금 평학이야, 나 믿고 있대잖아. 아, 둥둥 짝을 그냥 다 박살을 내버려야 돼, 저거. 어? 자, 가자.
아, 올라왔다!
뭘 올라와.
와, 이거 뭐야?
<laughs>
자, 자, 어?
길이 없어!
바로 반대쪽.
차, 차!
어, 반대쪽으로 딱.
워럽에서 반대쪽.
어, 뭐지?
응.
나 어떻게 올라왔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와,
자, 이렇게, 어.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야!
뭐야, 이거.
와!
대각선, 대각선, 어?
어어, 할 수 있겠는데?
오, 이겼다.
야!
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어?
그치, 여기 이렇게 발판.
밟고. 아, 너무 쉬운데, 이 정도는.
여기까지 올 수 있겠지.
아.
아, 이거 당연히 하지. 그냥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지?
여기까진 껌이야.
잠깐만, 어떻게 갔어?
나 무조건 보여줄게.
하나, 둘.
옳차!
오!
오,
야,
아야, 너
역시.
봤지?
봐. 어, 근데 봐준 거였어?
당연하지. 아, 이 정도는 껌이야.
자, 쟤를 먼저 가.
이 우정 파괴 월홉 아니지?
어.
그래. 야, 둘.
한 명 반대쪽으로 하면 되잖아, 이거.
가라고!
어.
<laughs> 가라고!
야, 둘 중에서 이거 늦은 사람이 더 못생긴 거야.
길이 두 개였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야, 이거 그냥 월홉도 못해. 이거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올라가는 건데, 이거, 워로.
얘들아, 내가 한 것처럼 해보라고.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아,
나 머리가 너무
<laughs>
어떻게 했는데?
커가지고 발이 안 닿아!
하나, 둘, 셋.
와, 뭐지, 쟤는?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편안하게 한다.
하나, 하나, 둘, 셋.
할 수 있지?
아, 이게 안 되잖아!
아이, 왜 안 돼?
어, 좋아. 하고,
와, 됐다!
어, 오, 됐다.
와!
됐다, 됐다!
이럴 수가!
와, 야,
예!
그래서 하나, 둘.
찢었다.
여기만 하면은 모몬이 더, 어, 젤리
뭔데?
오.
놨어.
아.
아!
아, 뭐야?
아!
자, 우리는 가자!
아, 선물 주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다.
가자.
차, 차, 어, 이렇게.
자, 뒤로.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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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한 번에.
한 번에 가야지, 이런 거는.
믿고 있었어.
어, 어, 아름이, 어, 어, 어.
어. 어, 이거 애들 기다리다가 야, 여기 너무 긴데? 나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아름이나 할 수 있다!
아유, 저 한 방에 가네.
<laughs>
아유. 자, 어, 야.
내가 뭘 보는 거지?
자, 아, 어, 여기 좀 어려운데? 어,
그래, 야, 여기서부터 엄청 어려워.
어? 형, 여기야. 노란 색깔 마지막이다.
어, 좋아.
어?
그럼 고수 되는 건가?
혼자. 어, 그럼 고수 될 수 있어?
주황색까지는 가야지. 그래도 평균 이상?
그래, 평균 이상은 가야지.
와! 그럼, 어, 그럼 우리 지금 평균인 거야?
아하.
평균 못 깼으니까 평균, 어, 너네 이제 초졸이야, 초졸.
안 돼! 그건 안
여기 넘겨야지
아,
돼!
평균, 평균인 거지,
할래
노졸 해야지,
이제.
그냥.
이거 어떻게 올라가?
노졸. 응, 응, 좋았어.
모모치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대체?
아하하하.
어?
야, 나도 초졸했다.
오빠 조절했어?
노졸. 나 노졸했어, 노졸.
오케이, 좋았어. 뭐야, 여기가 노란 색깔 끝인가?
야, 아름이도 이제 초졸했다.
오!
조절!
성공!
아, 노졸, 노졸했다.
노란 색깔 졸어!
노절!
저 둘에게는 아주 지옥 같은 그, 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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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여기 넘기면 돼, 여기.
여기만 넘기면, 오, 한 번, 단, 단 한 번.
단 한 번!
야!
오! 넘겼다, 넘겼어.
찍었다!
이거 나 이거 내 이걸 더 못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어, 떨어져. 설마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신중하게.
여기에서?
좋아!
설마 여기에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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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급해, 너무 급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야!
아, 다행이다. 모모치보다 못하는 줄 알고 올라고 했어.
아,
<laughs> 아, 너무 어려워요,
아,
아, 이 정도면 됐지 않았나?
선생님.
못하겠어요.
잠깐만, 이게 어렵다고? 이거 안 되겠는데? 특훈 이걸로 끝내면 절대 안 될 것 같다. 다음에 딴 곳으로 가자.
아!